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토익으로 시작한 지 거의 한 100일이 다 되어 가고 있는데 거의 이제 구독자분들이 1000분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아직까지 다듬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영상을 봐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처음에 이제 유튜버를 시작할 때는 제가 생각했던 공부법에 대해서는 말씀해주시는 유튜버 분들이 없으셨어요. 제가 공부했던 걸 바탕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다, 내가 성적을 잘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방법을 전수해드리면은 그 방법으로 한 분이라도 좋은 영향을 받았다면은 저는 너무 감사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의 제 채널이 된 것 같아요. 조금만 있으면 1000분이 넘을 것 같은데 제가 8월 목표에도 말씀드렸지 제 목표는 8월 달에 꼭 1000분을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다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묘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에게 저만의 팁을 알려드릴 거고, 단순히 토익뿐만이 아니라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저를 바꿨던 많은 좋은 습관들, 좋은 정보들, 좋은 노하우들, 토익뿐만이 아니고 영어, 전공 공부, 경제, 건강, 미용, 제가 저만의 팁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제 채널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것들로만 많은 정보를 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이 좋은 걸 두루두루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오늘 말씀해 드릴 거는 여러분이 시험을 치기 전에 꼭 해보셔야 될 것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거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많은 분들이 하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90초 동안 파트 5 문제를 풀어보자 입니다. 되게 생소할 수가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시험을 쳐보신 분들은 분명히 경험하셨을 거고 시험을 안 쳐보신 분들은 아마 시험장에 가시면은 꼭 볼 수 있는 환경이 있습니다. 시험지를 배부받고 나서 처음에는 시험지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인쇄 상태를 보는 거 말고는 시험지에다가 제대로 문제를 푼다거나 할 수가 없죠. 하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시점은 파트 1에 대해서 안내방송이 나오는 시점부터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시험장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그 안내방송을 들으면서 파트 1에 대해서 읽어본다기보다는 파트 5, 6를 풀어보시거나 아니면은 파트 7 지문 초반 부분을 풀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혹시 진짜 파트 1 연습하실 때 그 듣기 안내방송 하시는 동안 문제를 풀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장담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 시간에 그냥 멍 때리거나 다른 생각을 한다거나 그 시간을 허투루 많이 보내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는 이 시점부터는 여러분이 파트 1 안내방송을 듣는 그 90초 동안에는 꼭 파트 5 문제든지 파트 7 문제든지 푸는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파트 5 문제 5문제에서 7문제 푸는 것과 파트 7 문제 광고 지문, 그러니까 초반에 나오는 문제 2개가 있는 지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게 맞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파트 5 문제를 푸셔도 되고요, 파트 7 문제도 푸셔도 돼요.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 90초라는 시간 동안에 어떤 걸 풀었을 때 내가 조금 더 정확도가 높고 조금 더 확실하게 정답을 찍을 수 있는지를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하셔야 될 거는 안내방송이 나오는 시간 동안 공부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안내방송을 들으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실제 시험처럼 안내방송이 나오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것과 단순히 90초를 재고 문제를 푸는 거는 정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처럼 안내방송이 나오는 시간 동안 문제를 꼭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했을 때 파트 5 문제 5문제에서 7문제 푸는 게 저한테는 조금 더 맞았는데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파트 7 문제를 빨리 푸시고 싶으신 분들은 파트 7 문제를 푸시고 아니면은 파트 5 문제를 빠르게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시간 동안 단순히 안내방송을 듣는 것보다는 RC 문제를 푸는 게 나중에 RC 문제를 집중해서 풀 때보다 조금 더 시간 확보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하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 앞으로 파트 1 안내방송 시간에는 꼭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토익적 논리를 기르세요. 이거는 항상 말씀을 해드리는 거의 연장선인데 이전 영상에서 파트 5에서 꼭 맞춰야 될 문제, 어형 어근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형 어근 문제는 기본 원리를 알고 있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형식의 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알고 있다면 정말 쉽게 풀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정말 토익이기 때문에, 영어이기 때문에 가능한 답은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제가 문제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 문제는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한국어로 해석을 했을 때 나름 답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전 생각을 했었어요. 실제 제가 풀었던 문제고 제가 틀렸던 문제이기 때문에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한국어로 해석을 했을 때 보기 중에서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되게 난해했었는데 영어를 잘하는 사람에게 물어봤을 때에는 당연히 이거지라고 답을 찍었었어요. 영어 문제를 풀 때 한국어로 해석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요. 영어적 표현에 대해서는 영어적으로 생각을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토익적 논리가 뭐냐면은 토익은 보기 중에서 가장 정확한 답, 가장 근접한 답을 선택하는 게 토익이에요. 그 보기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게 아니라 얘가 조금 더 확실한 거, 확률적으로 얘가 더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보기가 정답이니까 그러한 것들은 여러분이 정리를 하시면서 채워나가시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문제는 답은 똑같은데 저는 다르게 생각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이 문제는 토익 기출문제집 RC 5회분 책에 있는 거고요. 문제를 풀어보셨다면 아마 다 기억나실 내용이니까 한 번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테스트 1의 122번 문제입니다. solar 에너지가 추가적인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라는 게 이 문제의 답인데요. 한국어로 따지면은 핵심적인 요소라는 게 가능한데 저는 공부를 할 때 D 항목에 있는 composition, 이것도 구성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것과 많이 헷갈렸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떠한 영역에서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하는 데 있어서는 composition보다는 팩터라는 A번 답이 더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어떠한 단어가 더 적절한지, 가장 정답을 표현하는데 효과적인지를 꼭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제는 5회차 문제의 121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이전 문제와 똑같아요. solar 에너지에 우리가 투자하는 것이 에너지의 독립을 달성하는데 주요한 요소인데 저는 여기에서 A번과 B번이 정말 헷갈렸어요. 어쨌든 우리가 투자하는 게 요소인 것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투자하는 게 역할일 수도 있는데 이런 환경에서는 역할보다는 요소인 팩터가 조금 더 정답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이러한 문제들은 영어적인 생각으로 받아들이는 거니까 수첩이든 노트에 적어 놓으시면서 이러한 문제는 예문과 정답 그리고 내가 생각하던 오답에 대해서 다 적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답 노트를 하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한 번쯤 더 정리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것들이 문제를 풀다 풀다 보면은 쌓이게 되겠죠. 그랬을 때 제가 생각했던 논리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만의 노트를 만들어서 정리해 나간다면은 그러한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외의 것들은 다 일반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적인 생각을 해서 받아들여야 될 문제들은 따로 표시를 해두거나 적어뒀던 것 같아요. 어른들의 나이를 여쭐 때에는 춘추가 어떻게 되시냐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가 아니라 다른 언어를 써서 우리들만의 예의를 가진 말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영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서 어떠한 단어가 쓰는 거는 그 언어를 쓰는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우리의 생각으로 받아들인다기보다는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언어로 받아들이는 게 조금 더 점수를 올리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LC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파트 3, 4를 푸시는 데 있어서 문제와 문제 사이에 텀이 있으시죠? 그 다음 문제의 문제와 보기를 읽는 게 너무 힘들다 또는 그 다음 문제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좀 시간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은 많은 토익 강사님들이나 토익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무조건적으로 그걸 다 파악을 해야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거기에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문제를 다 파악한 상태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문제를 풀면 좋아요. 그거는 무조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연습을 통해서 그거를 할 수 있으면은 너무도 좋은 상황이고 정답을 더 잘 찍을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그 시간 동안 모든 보기와 모든 문제를 다 확인할 수 없을 때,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은 문제만 체크해 두세요. 일일이 보기까지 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문제가 안 풀릴 당시 토익 LC 점수가 안 나왔을 때에는 저도 마찬가지로 문제와 문제의 텀 사이에는 분명히 그 시간 동안 문제에 있는 보기를 다 읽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봐야 되는 거는 문제지 보기가 아니었었어요. 저는 그 시간에 문제를 다 파악했던 것 같아요. 세 줄 읽는 데에는 그 시간에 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문제를 다 파악하도록 연습을 하시고요. 내가 문제를 다 파악을 했었고 시간이 부족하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보기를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보기를 체크할 때에는 똑같은 단어가 없이 다른 단어로만 체크하시면 돼요. 같은 주어가 등장했을 때에는 주어를 다 생략하고 동사만 체크한다든지 아니면 동사가 비슷할 경우에는 다른 목적어를 체크하신다든지 각 보기에서 가장 다른 단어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모든 보기를 다 읽고 정말 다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면 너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경우에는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한 단어에만 체크해 주셔도 돼요.
그런 것을 빠르게 빠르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단어의 숫자가 늘어나면서 조금 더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폭이 늘어나는 거지, 처음부터 짧은 시간 내에 모든 문제를 파악하려고 하고 보기를 파악하려고 하시는 게 아직 걷지도 못하는데 날개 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인 것 같으니까 제일 처음에는 문제를 파악해 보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보기를 가장 특출나는 단어 몇 개만 선정해 보세요. 그렇게 하는 연습을 통해서 문제를 다 본 다음에 보기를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처음부터 모든 문제를 다 보고 모든 보기를 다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한 단계씩 넓혀 나가시면 됩니다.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paraphrasing이라고 하죠. 같은 단어를 다른 단어로 어떻게 표현했는지, 그게 보통 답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만 잘 파악했다면 듣기만 들었을 때 보기를 보지 않고도 정말 잘 선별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무리를 해서 모든 보기와 모든 문제를 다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문제를 보고 그 다음에 보기를 보는 순서대로 해서 차츰차츰 늘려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공감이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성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